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입니다. 아, 이번에 새로 입고된 그 중고 집게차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뒤편에 보이시는 그 삼 점 오 톤 집게차인데요. 어, 차량 연식은 이천오 년식으로 연식은 오래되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뭐 짧은 주행거리 차량으로 뭐 차량 운행하는데 문제없는, 어, 엔진 미션 상태 양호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그 장착되어 있는 그 집게 장비도, 어, 작업하는 데 있어 문제없이 사용 가능한, 어, 상태 괜찮은 어, 그 집게 장비 되겠습니다. 어, 일단 이런 삼 점 오 톤 집게차 매물이, 중고 매물이 많지도 않, 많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집게 장비 장착된 특장 차량이라서, 어, 가격대가, 어, 상당하긴 합니다. 어, 이 차량도 어느 정도 이제 가격대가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그나마, 어, 이제 가-, 저렴한 가격대로 뭐 운행하는데 문제 없고, 어, 집게 장비 작업하는데, 어, 이상 없는, 어, 이런 저렴한 가격대에 집게차 알아보고 계신 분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한번 잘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차량 한번 함께 살펴보러 가보시죠. 이천오 년 십이월 등록 이천육 년 형식의, 어, 이마이티 삼 점 오 톤 집게차입니다. 이제 이 해당 연식의 차량으로 백사십오 마력 엔진이고요. 이제 보시면 차량 캡은 일반 캡 모델입니다. 이제 차량 이 차 등록될 때부터 이렇게 집게차로, 어, 제작을 해서 이제 동일 연식의 집게 장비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이천오 년식 차량으로 이제 노 경차 제한 단속에 해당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연 저감 장치 디피에프가 장착되어 있어서 전국 어디든, 어, 이상 없이, 어, 운행이 가능하겠고요. 그리고 뭐 차량 및 그 집게 장비, 어, 깔끔하게 도색 및 정비를 진행해 놓은 상태예요. 뭐 어느 정도 양호한 수준의, 어, 차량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식이 오래된 차량이나 어느 정도 감안은 해 주셔야 될 부분인데요. 이제 차량 하부, 차체 하부 쪽도, 어, 어느 정도 부식은 올라오긴 했지만 그래도 연식 이천오 년식이라는 연식을 생각해 봤을 때 뭐 아주 양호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집게 장비, 집게 장비도 이제 장착되어 있는 집게 장비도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텐데, 지금 이 차량에는 광림 오구사 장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광림 오구사 장비로 이제 삼 점 오 톤에 올라가는 그 집게 장비 되겠고요. 그리고 집게발이 여섯 개가 장착되어 있어요. 그 육발 집게 장비입니다. 이제 보통 이제 집게발이 네 개 달린 사발 집게도 있는데, 이런 거는 거진 뭐 사용이 예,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점이 많기 때문에 이런 육발 집게가 돼야지 그나마 사용, 뭐 사용하는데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겠고요. 어, 집게 장비도 지금 저희가 이제 점검도 완료했고, 어, 그 자, 그 작동해 본 결과 아주 이상 없이 양호한 상태로, 어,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이제 연식이 있는 차량이라 어느 정도 감안해 주실 부분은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작업하는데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어, 집게 장비 되겠습니다. 어, 차량 외관 쪽도 뭐 깔끔한 상태이고요. 어, 이제 방통 내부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방통 내부 상태인데 이제 어느 정도 요초도 있고 저희 앞쪽에 이제 구멍이 나가지고 땜빵을 하긴 했는데, 어, 이런 부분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뭐 집게 장비 상태 양호하, 양호하니, 어, 작동 잘 되는 괜찮은 집게차 되겠습니다. 이렇게 집게 장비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보았고요. 지금 실내 쪽이 아직 이제 입고된 지가 얼마 안 돼 가지고 아직 실내 세차를 진행하지를 못했어요. 뭐 이제 실내 쪽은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요. 이제 저희가 이제 깔끔하게, 어, 말끔하게 실내 세차 해 놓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오 단 수동 미션 트럭이에요. 그리고 에어컨 히터 등 이상 없이 작동되는 점 저희가 다 확인을 했고요. 어, 옵션, 기본 옵션 장치들, 어, 이상 없이 사용 가능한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주행거리는 십일만 팔천육백삼십일 킬로미터를 운행한 차량이에요. 어, 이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많지 않은 차량인데요. 이제 이런 집게 차량은 뭐 이제 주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짧은 주행거리, 실주행거리 그 유지할 수 있었고요. 그 짧은 주행만큼 엔진 미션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어, 이 연식에 이 정도 엔진 컨디션이면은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미션, 미션 변경도 이상 없이 변속도 잘 되고 있고요. 어, 운행하는데도 뭐 이상 없는 괜찮은 그 중고 집게차, 중고 삼 점 오 톤 집게차 되겠습니다. 어, 이제 실내 세차 깔끔하게 진행해 놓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이천오 년식 그 이마이티 삼 점 오 톤 집게차 매물 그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제 이런 뭐 보통 오 톤 집게차가 많이 사용되긴 하는데, 이런 삼 점 오 톤 집게차 이제 아파트 진입이라든지 아파트 작업이라든지 뭐 이제 좋은데 좁은 곳 들어가서 작업하기에 어, 용이한 이제 삼 점 오 톤 집게차이니까요. 어, 뭐 운행하는데 문제 없고, 어, 직업 그 집게 장비 그 작업 작업하는데 예, 문제 없는 이런 괜찮은 상태의 중고 집게차, 어, 저렴한 가격대로 알아보고 계신 분들 소개 차량 한번 구경 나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직접 오셔가지고, 어, 차량을 시운전 및, 어, 집게 장비 작동해 보시면, 어, 어, 흡족하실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럼 이상으로 그 중고 사 점 오 톤 집게차 소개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알찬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